사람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왔어. 이때는 그 아무 말, 4명 들어왔다 한 번에. 네 분 안녕하세요. 지금 우리 4명과 함께 있어요. 6분. 6분입니다. 네, 한자로 글을 남기셨는데 제가 알아볼 수가 없어요. 지금 30분이랑 함께 50분 대박 대박이라고 보는데 대박. 얼른 나 200명 들어올 때까지 말 안 해. 이제부터 200명 들어올 때까지 말 안 할 거예요. 200명 들어올 때까지 말 안 합니다. 점점 올라가고 있군. 네, 넘었네요. <laughs> 여러분, <clears throat> 네, 많이 들어오셨네요. 지금 이제 막 지금 제가 서울에서부터 이제 대구를 들리고 그러고 나서 부산을 또 들리고 이제 이렇게 팬사인회를 했어요. 여러분들을 이제 만나 뵙고 싶어서 또 팬사인회를 또 했는데, 일단 이렇게 오랜만에 이제 처음에 대구를 갔을 때는 정말 뭐랄까 그 대구 팬분들의 열정을 많이 느끼셨고, 그리고 또 부산에 갔을 때는 이제 야외에서 했는데 그만큼 또 이제 부산 팬 여러분들의 열정도 느낄 수 있었고, 벌써 4천, 5천 명이, 6천 명이 됐네요. 와, 갑자기 이렇게 확확 늘어나는구나. 안녕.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깜짝 이벤트로 여러분들과 함께 V앱에서 만나게 되었어요. 반가워요. 네. 그리고 또 기쁜 소식이 하나 있는데, 아까 이제 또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셨는데, 제가 또 여러분들께서 또 워낙에 저희 앨범을 많이 사랑해주셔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주간을 가장 앨범을 많이 팔았다고 얘기를 들었어요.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. 제 앨범 많이 사랑해주셔서. 저도 많이 열심히 준비한 것만큼 여러분들께서 좋아해 주시니까 진짜 저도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네. 첫 정규 앨범 Press It 국내 주간 차트 1위라고 네, 또 알려주시네요. 아, 진짜 이거 제가 1위를 하다니. 아, 꼭 보세요. 그리고 팬사인회 흔적입니다. 매직이 제 매직이 보였어요. 여기도 매직 매직.
일단 진짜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자주 만나뵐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사실 여러분들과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이제 뭐 진솔한 대화를 한 분 한 분씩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기가 사실 어렵잖아요. 이런 자리가 아니고서야 그런 얘기를 할 기회가 별로 없는데 일단 이렇게 가까이서 여러분들과 이제 마주보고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진 것도 너무 좋았고, 사실 정말 한 분 한 분 다 정말 더 오래 얘기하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또 금방 지나가게 됐네요. 일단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추억을 앞으로도 계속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. 네, 그리고 저보고 부었다고 하신 분이 있는데 부었나요? 죄송해요. 부었나봐. 뽀뽀 날려달라고요? 그건 안 돼. 이걸로 만족할게요. 네. 아, 네. 아우, 와, 이제 글 많이 남겨주시네요. 아, 그리고 네, 이제 팬사인회 말고도 이렇게 이제 팬사인회 오시 못하신 분들 이제 V앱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만나 뵀었는데, 일단 여러분들과 잠깐이지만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많이 또 봐주시고 이제 또 글도 남겨주시고 너무 감사드려요. 나도 댓글을 이거 한번 써볼까? 써지나요? 저도? 감사해요. 이렇게 적고 보내기. 감사해요. 올라 SM타운 올라가네. 그거 하나 더 써야지. <laughs> 여러분들, 다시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정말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. 방심하시면 안 돼요. 이제 곧 있으면 이제 3월 3일절이 다가오는데요. 여러분들께서 방심하지 마시고 그래도 아직 추우니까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, 그리고 제가 내일부터 다시 음악 방송을 또 시작할 건데요. 이제 내일은 바로 더쇼부터 이제 나갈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또 꼭 모니터 해주시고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 귀걸이 보여달라고요? 왜요? 여긴 까만색, 여기는 금색. 네. 그리고 진짜 시에시에 따지야. 와이님은 네. 일본 팬 여러분들도 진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応援してくれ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また会いましょう。 네. 그리고 미국에 계신 분들 thank you very much. <laughs> Thank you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네, 일단 네, 정말 여러분들을 통해 오늘 하루 이 방송을 통해 여러분들을 만나 뵈어서 너무 좋았고, 음악 프로, 라디오 방송 등에서 이제 앞으로 많이 활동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은 성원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이거 굿나잇 방송이니까 제가 잘 자란 인사를 또 해드릴게요. 그럼 이만 전 여기서 여러분들과 인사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으니까요. 정말 꼭 저와 함께 해주세요. 알겠죠? 약속? 아, 약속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저는 이만 들어가 볼게요. 잘 자요. Good night.